안녕하세요. 이십 점 올리기 프로젝트 오늘 개강입니다. 자, 그래서 저는 미리 녹화를 하지만 선생님들께서는 내일부터 아마 강의를 수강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요 반에서는 당연히 어, 이십 점 올리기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암기하고 시험 문제 풀고 그 다음에 시험 문제를 정확하게 어, 선생님들께서 추려가지고 서답식 문제도 다 추려서 암기할 수 있는 어, 그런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당연히 그리고 시험 문제도 많이 풀어보고 내용 정리도 하는데 우선 어, 선생님들의 공부를 어떻게 제가 곁에서 언니처럼 지켜봐 드리는지, 그리고 공부 방법이라든지 지름길로 가는 것을 어떻게 가이드 해드리는지를 먼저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상 이, 이지선 유아임용에서는 정말 선생님들을 언니처럼 하나하나 붙잡고 가르쳐드리면서 정말 합격의 지름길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그거를 어떻게 일일이 말로 설명하기가 쉽겠습니까? 사실상 경험해 보셔야 압니다. 많은 선생님들이 이구동성으로 이런 게 있을 줄 몰랐다. 정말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다르다. 진짜 좋다. 이런 얘기 많이 하시는데 어, 지극히 일부밖에 전달 드릴 수 없는 점이 너무 마음이 아프고 한 선생님이라도, 한 분의 선생님이라도 더 이제 완전 합격의 동아줄 꼭 잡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먼저 이 자료는 어떤 자료냐면 합격생 선생님의 요맘때 어, 답안지 쓰신 거예요. 자, 그런데 어, 보시면은 답안지 가지런히 굉장히 잘 썼죠, 그쵸? 어, 가지런히 답안지를 잘 썼는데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문제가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 선생님이 서답식 답 쓴 것을 하나하나 보면서 채점도 당연히 점수도 내드릴 수 있겠죠. 틀린 거, 맞는 거, 세모 막 이런 것들을 다 쓰고 있기 때문에 다 채점을 일일이, 이거는 제가 혼자 해서 휙 던져주는 게 아니라 줌 또는 학원에서 얼굴을 직접 보고 제가 하나하나 말하면서 채점을 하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도대체 여기서 왜 감점이 되는지, 왜 맞는지, 왜 틀리는지를 너무 정확하게 아실 수가 있어요. 그런데 선생님들 잘 아시다시피 저는 한국교육과정평가원 출제 인력풀 출신이잖아요. 자, 그러니까 저는 사실 이제 인력풀, 출제 인력풀 같은 경우에는 채점도 굉장히 관여합니다. 왜냐하면 채점표를 만들어서 내려보내기 때문에 어떤 것이 득점 요인인지 어떤 것이 감점 요인인지 너무 정확하게 잘 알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제가 그런 노하우를 모두 다 담아서 선생님들 정확하게 채점해드립니다. 작년 합격생 선생님도 굉장히 놀랐던 게 마지막 모고 개인지도 받으면서 제가 채점해주신, 채점해드린 그 점수대로 사실상 시험에서 그대로 나왔어요. 자, 그런데 지금은 아직 팔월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점수가 이십 점, 삼십 점씩 올라갈 여지가 얼마든지 있습니다. 작년 합격생 선생님, 재작년 합격생 선생님도 이맘때 얻은 점수에서 수십 점씩 올라서 합격한 분이 수두룩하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지만 그때그때 선생님들이 시험 보시는 거를 제가 가장 정확하게 평가해 드리고 어떤 부분을 공부해야 되는지, 어떤 부분이 부족한지를 명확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출발이었던 이 경우에는 선생님이 답을 정말 잘 쓰셨어요. 글씨도 또 깔끔해요. 그쵸? 자, 그런데 이거는 이제 저희 학원 답안지 양식이에요. 자, 이 양식에다가 이 선생님께서 답을 다시 쓰신 거고, 저는 어떤 부분이 왜 부족한지 여기 다름 이렇게 써 있잖아요. 자, 키워드가 무엇인지. 자, 키워드가 들어있으면 키워드에 동그라미도 해드리고, 키워드가 없으면 제가 왜 없는지 뭐 어, 이런 식으로 이제 써드리고, 자, 이렇게 이제 첨삭이 일단 좀 이루어집니다. 자, 그러면 어, 저희가 이제 공부 계획도 세우고 여러 가지 활동들을 많이 하는데, 자, 여기 보시면, 자, 이거, 이 경우에는 지금 합격생들, 어, 고득점 받은 합격생들이 만들었던 공부 계획표예요. 자, 저하고 공부 계획표를 이렇게 세워보십니다. 선생님들께서. 자, 공부 계획표를 어, 저한테 만들어서 주시는 분도 계시고, 아니면 저랑 얘기하면서 제가 써드리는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한 명당 개인 지도하면서 굉장히 많은 자료도 드리고, 주로 이제 합격생들 자료이기 때문에 생생한, 선생님들 왜 스터디 하시고 이러면 이 사람이 붙을 사람인지 떨어질 사람인지 모르잖아요. 그러면 스터디원이 나한테 막 충고를 해주는데 저 사람이 나보다 공부 못하는 사람일 경우에 내가 다운그레이드 되는 거예요. 하지만 저는 제가 일단 출제위원 일력풀 교수 출신인데다가 많은 합격생들의 자료를 생생하게, 그리고 그 합격생들을 그냥 합격시킨 게 아니고 일대일로 개인 지도하고 손잡고 가면서 맨날 같이 얼싸안고 울고 웃고 하면서 그런 선생님들이 어떻게 공부했고 무엇을 공부했는지를 명확하게 알고 있고, 그 선생님들이 이지선 교수 때문에 난 붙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서 그 선생님들이 공부했던 자료들도 다 저한테 기증하고 갔어요. 후배들을 위해서 쓰라는 거죠. 다른 분들도 편하게 합격하시기를 바라는 마음이기 때문이에요. 자, 그래서 그런 자료들도 제가 다 드려요. 합격생 자료 다 드리고 그분들처럼 공부하면 또 되는 거예요. 제가 안내해드리는 대로 합격생이 공부한 대로 공부하신다면 선생님들께서는 반드시 합격하실 수 있지 않겠습니까? 자, 여기다가는 합격생들의 여러 선생님들의 공부계획표를 모아두었어요. 자, 이거 보시면 이제 뭐 오월에 공부 어떻게 했는지 뭐 이런 내용들도 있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자, 요맘때 고 오월은 지나갔기 때문에, 자, 팔월, 구월, 시월, 십일월에 공부해서 이 선생님은 수석 합격하셨어요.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팔월에 공부, 이 선생님이 뭘 하겠다고 이렇게 이제 써온 거를 제가 여기 파란색으로 다 수정해 준 거예요. 자, 이번에 일주일 동안 이런 거 하시면 안 된다. 월, 매월, 매주 공부를 이렇게 해야 된다고 제가 다 써준 겁니다. 이 선생님이 원래 공부했던 양에서 두세 배 업 시켜드렸고, 짧은 시간 내에 그 많은 양을 어떻게 공부할 수 있는지 알려드렸어요.
자, 이십 점 프로젝트에 오신 선생님들은 어, 아마 이제 공부된 수준이 굉장히 다양하실 겁니다. 자, 여기는 합격생 선생님들 것도 있는데, 아니면 뭐, 지금 난 진짜 못하는데 막 어떡하지? 막 망설이면서 오신 선생님들도 그에 맞게 또 다 해드립니다. 제가 모든 뭐 공부계획, 모든 답안지를 다 보여드릴 수가 없어가지고, 어, 좀 이제 무난하게 합격한, 합격생들 걸 가지고 왔는데, 어, 이제 합격생도 처음에 되게 못하다가 잘한 분들도 있고 막 그래요. 그 모든 샘플을 다 보여드리기가 좀, 어, 여기 띄우는 것도 한계가 있고 또 시간의 한계도 있기 때문에 일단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 선생님은 정말 그렇게 공부 제가 어, 많이 늘려서 하게 도와드려가지고 정말 합격하신 거예요. 자, 여기 드라마 보지 말기, 이제 꼭 해야 될 거를 제가 여기 어, 관리, 어, 뭐 공부뿐 아니라 자기 관리, 멘탈 관리도 중요하잖아요. 생활 관리, 멘탈 관리. 그런 방법에 대해서도 제가 말씀을 드린 거예요. 건강관리 철저하게 해라. 팔월이니까. 아직까지 장기, 장기전이죠. 많이 남았기 때문에 건강관리 하라는 말씀도 이렇게 드렸어요. 자, 그리고 이 선생님은 원래부터, 어, 여기 보시면은 출근, 출근 뭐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잠깐 이제 근무하시는 선생님이셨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풀타임 근무는 아니고 그냥 이제, 어, 잠깐만 근무하시는, 여기 보시면 한, 어, 한 열한, 열 시쯤에 가가지고 퇴근을 뭐 한 두 시 뭐 이때까지 이제, 어, 근무하다가 오시는 분이었어요. 자, 그래갖고 그 나머지 시간을 제가, 어, 공부를 하라, 하라고 하면서 평소에 한 여덟 시간씩 거의 풀타임이나 마찬가지니까 이 선생님은 이거보다 공부 더 덜 하신 분들도 있습니다. 자, 이분은 이제 풀타임이니까 거의 여덟 시간을 하루에 공부량으로 생각하고 공부를 해왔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선생님을 보니까 제가 잘 가르치기만 하면 어, 수석에 싹이 보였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런 말은 하지 않았지만 선생님 하루에 열 시간씩 공부하시라 저랑 약속하고 그때부터 열 시간을 땡겼어요. 그래서 이분은 이 차도 나중에 저랑 같이 했는데 정말 잘하셔가지고 일 등으로 합격했습니다. 자, 요렇게 수석 합격생의 공부 계획표도 물론 보여드리고, 어, 수석 합격생, 또 커트라인으로 붙은 분, 떨어지신 분, 이런 분들의 답안지가 저한테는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지역별로 답안지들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역별 선생님들이 이 차 공부도 어떻게 했는지도 제가 너무나 잘 생생한 자료들을 다 가지고 있고, 제가 더구나 수험 전문가이기 때문에 그 모든 자료들을 선생님들께서 필요하신 것들을 다 보여드리면서 공부 시간을 완전히 단축시켜 드리는 그런 반이 이십 점 올리기 프로젝트 반이에요. 요 반은 개인 지도가 들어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제가 공부에 대한 여러 가지를 정말 지름길을 손잡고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공부 계획도 짜드리고요. 자, 이 경우에 요건 이제 다른 선생님 거예요. 이 선생님은 수석은 아니에요. 수석은 아니지만 오랜 시간 동안 합격 못해서 굉장히 서, 서러워하시다가 저를 우연히 알게 되고 저를 만난 이후에 이제 꿈을 이루신 그런 선생님이세요. 자, 그래서 이 선생님 팔월, 구월, 시월 이제 공부할 내용 이렇게 정리해 놓은 건데, 이거 역시 제가 공부 방법을 이렇게 이제 써서 그냥 휙 던져주는 게 아니라 이게 다 얼굴 보고 얘기하면서 써드리는 거예요. 자, 이렇게 자료들이 있습니다.
자, 이 경우에도, 자, 이 경우에는 이제 팔월, 팔월에 공부를 어떻게 할 건지 계획을 해놓은 건데, 자, 이 선생님이 이제 까만, 이렇게 워드로 쳐놓은 건 이 선생님이 쓰신 거고, 파란색, 빨간색으로 막 첨삭해 놓은 거는 제가 해드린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면 기출 강의 듣고 문제 다시 풀기, 제 연팩 수강생 선생님이시니까 제 연팩 안에 있는 기출 강의를 다시 듣고 다시 한번 풀어봐야지 이렇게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이거를 한 달 프로젝트로. 어, 안 된다. 공부 그 정도에서는 안 된다. 쉽게 빨리 더 많이 하는 방법을 알려주겠다 해가지고 이거를 뭐 굉장히 빨리 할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어, 말씀드리면서 또 이렇게 써드린 거예요. 그래서 같은 시간을 공부를 할지라도 공부를 두세 배 많이 하는 게 좋잖아요. 그러니까 공부를 밤잠 안 자고 거꾸로 매달려 자면서 공부해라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인간이 어떻게 그렇게 해서 살아남을 수가 있겠습니까? 충분히 주무시고 그리고 공부를 효율적으로 해서 남들 아니면 내가 공부했던 거에 두세 배를 하지만 시간은 그대로. 자, 저는 선생님들이 사람이라는 <laughs> 점을 잘 알고 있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그것도 이제 여성, 여성들이라는 걸 잘 알고 남성분도 계시지만은 어쨌든 이제 선생님들이 그냥 육체의 한계를 갖고 있는 사람이라는 걸 잘 알고 있어요. 여성이 됐든 남성이 됐든 이제 한계는 있으시잖아요. 자, 그래서 제가 선생님들에 맞게 저한테 개인 지도를 받아보신 분은 아시지만 제가 가끔 무리한 계획을 세우게 독려할 때도 있지만 계속 그렇게 하라고 하진 않아요. 일주일에 하루 정도. 어, 일주일에 하루는 무리하실 수 있잖아요. 무리데이. 그리고 그 다음날은 충분히 주무시면 되는 거잖아요. 자, 그래서 이지선 유아임용에서 말씀드리는 그런 공부 계획들, 어, 개인 지도가 이런 식으로 이루어진다는 것을 조금 아셨으면 좋겠어요. 그렇죠? 자, 그래서 어, 좀 보시면, 자, 지금 저희가 이 정도까지 와 있었죠. 아, 요거 아니죠? <laughs> 자, 자, 여기까지 와 있었습니다. 자, 요거 보셨고요. 자, 그 다음에 아, 여기 또 어, 예, 공부, 공부 계획 세워놓은 거 이런 거 보고 제가 어, 이제 공부 계획을 또 전면적으로 수정해드린 그런 사례입니다. 자, 공부 계획은 그렇고요. 자, 그 다음에 요경 어, 공부 계획들을 좀 더 보도록 할게요. 자, 아, 요거 보신 것이고, 네, 요거를 보시면은, 자, 요거는 이 선생님이 시월달 시험장 들어갈 때 다 된 거죠. 시월달에 와, 공부 이렇게 많이 했다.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근데 이분이 처음부터 이랬던 게 아니에요. 자, 선생님들 이런 거 보고 허걱 질리시는 선생님들이 있는데 선생님들 왜 이렇게 열심히 하시는 줄 알아요? 될 것 같은 거예요. 아니, 될 것 같으면 누구든지 열심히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처음부터 이랬던 게 아니에요.
길이 보인다. 될 것 같다. 그리고 이지선 교수가 막 독려해준다. 모르는 건 가르쳐주고. 자, 이러면은 열심히 하지 않겠습니까? 선생님들도 만약에 어, 공부를 하면 붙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알겠어요. 길이 보여요. 이러면 열심히 안 할 분이 누가 있겠습니까? 열심히 안 하고 맨날 잠만 자고, 그리고 이제 절망의 하나의 모습이 되게 잠을 많이 주무세요. 필요 이상으로. 그리고 아, 내가 이거 해서 되겠나 이런 생각 갖고 하면 힘이 안 나요. 근데 문제도 잘 풀리고 막 꼭 될 것 같거든요. 다 알겠거든요. 남들은 모르는데 나는 막 아는 거 내가 알거든요. 그럼 밤새는 거예요. 자, 근데 이 그런 분들이 처음부터 그랬던 게 아니에요. 야, 유아임용 시험 이거는 공부한다고 붙는 게 아니야. 공부 안 한다면 나오고 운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셨던 선생님들이 저한테 오셔가지고 출제 방향이라든지 이런 걸 명확하게 보고 제가 그리고 어떻게 공부해야 된다는 걸 정확하게 알려드렸기 때문에 그런 선생님들께서 어, 이제 이렇게 공부해야겠구나. 힘을 얻으시고 이런 식으로 공부를 많이 하면 왜 떨어지겠습니까? 왜 떨어지겠냐고요. 자, 근데 어, 겁내지 마십시오. 지금 나 공부 그냥 평균 공부량 하루 한 시간인데 괜찮아요. 다 거기서 출발했어요. 아니 사람이 다 똑같지 막 처음부터 태어나면서부터 저는 공부가 제일 좋았어요. 이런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자, 그래서 어, 다들 공부 안 하다가 저를 만나서 공부의 길을 알게 되니까 나중에는 이렇게 공부하는 거예요. 자, 지금 이 어, 강의를 들으시는 선생님들도 나중에는 이렇게 공부하시고 합격하실 수 있습니다. 진짜 길이 보이기 때문에 앞도 뒤도 안 돌아보고 공부만 하는 거예요. 그게 가능하지 않겠습니까? 자, 희망을 보고 길을 보고 공부를 이렇게 하신 사례 아, 보여드렸고요. 자, 그리고 이제 요거는 뭐냐면 요거는 지금 현재 제 강의를 듣고 계신 선생님의 공부 계획을 저한테 해서 또 저한테 이렇게 카톡으로 보내신 그런 선생님의 사례예요. 자, 저하고 선생님들의 관계는 정말 밀접하고 끈끈한 그런 관계입니다. 어, 더 이상 어떻게 선생님들과 정말 제가 얼싸안고 막 울고 웃고 어, 수험생 선생님들 중에서는요, 합격하고 나서 저한테 제일 먼저 전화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부모님이나 뭐 남자친구, 남편 아니고 저한테 제일 먼저 전화하시는 분 많습니다. 왜냐하면 정말 저 때문에 붙었다고 생각하시고 저와 울고 웃고 함께 뒹굴었기 때문입니다. 자, 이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공부하시는 선생님인데 아직 합격생은 아니고 어, 현재 수험생 선생님이 개인지도 받으면서 이런 내용을 저한테 카톡으로 보내주신 거예요. 새벽 세 시, 새벽 네 시 좋습니다. 카톡 다 보내고 저 그때까지 안 자고 깨있거든요, 보통. 자, 그래서 이 선생님이 저한테 보내주신 거 보면 이분이요, 육아맘이세요. 진짜 이 선생님이 아기예요. 자, 이게 굉장히 여러 가지 버전이 있는데 요 애기 사진이 있, 있는 게 귀엽기도 하고 다른 사진은 또 애기가 정면 얼굴이 보이고 해가지고 아, 그냥 요거만 지금 보여드리는 건데, 자, 이 보시면은 자, 주간 계획을 요렇게 짰어요, 이 선생님은. 물론 여기에 나와 있는 이런 것들이 전부 제가 숙제 낸 거. 숙제 낸 거, 제 숙제만 따라서 하다 보면, 개인지도 제 숙제만 따라서 하다 보면은 이 선생님 보시면 일곱 시간 오십 분을 공부했는데 어, 이 선생님의 평균 공부 시간이 저보다 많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오늘 순서적으로 일, 이, 삼, 사 요 순서 우선순위를 정해서 공부를 하겠다고 이렇게 해놓으신 거예요. 자, 그래서 요런 식의 이제 공부 계획표도 제가 또 드립니다. 자, 요거 보셨고요. 자, 요거 보셨고요. 자, 이게 이제 일주일치 또 공부 계획표도 있어요. 자, 그래서 이런 공부 계획표에다가 선생님들께서 공부 계획을 세우신다면, 자, 공부를 굉장히 잘하실 수 있지 않겠습니까? 자, 요렇게 이제 공부 계획표를 세우는 방법이 있고요. 자, 그리고 아까 보셨던 제가 이제 첨삭해드린 내용이죠. 이런 내용들은. 자, 이게 첨삭 철저하게 이루어집니다. 자, 지금 제가 뭐 말씀드렸어요? 공부 계획 철저하게 세울 수 있게 해드린다. 아, 사실 공부 계획은 처음에 한 시간부터 시작해요. 한 시간 공부하는 거 우습게 보지 마십시오. 한 시간이 씨앗이 되어서 그것이 합격에 이르는 열 시간, 열두 시간 공부로 가는 겁니다. 자, 뭐 이렇게 돈을 모으고 이런 사람들도 보면은 처음에 막 억만장자에서 시작한 게 아니잖아요. 작게 돈을 모으면서 이제 그것이 불어서 나중에 부자가 되는 것이지, 물론 이제 유산을 <laughs> 받은 사람은 있겠지만은 그게 아닌 경우에는 본인이 처음에 적은 돈부터 시작해서 많이 모아갈 수 있는 거잖아요. 공부도 마찬가지예요. 처음부터 열 시간 할 수 있는 사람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합격생들이 뭐 엄마 뱃속에서 태어나면서부터 원래 공부를 잘하고 많이 하고 그런 게 아니에요. 선생님하고 똑같았어요. 다 공부하기 싫어하고 힘들어하고 겁나하고 어, 내가 붙을까 덜덜 떨고 어, 떨어질 거야 이렇게 생각하면서 공부는 안 되고 방황하고 다 그런 과정을 겪으셨던 분들입니다. 하지만 제가 꽉 잡아드리면은 안 흔들려요. 자, 그래서 정말 안 흔들리고 멘탈의 안정이 일단 되고요. 자, 그리고 저는 정말 공부 전문가잖아요. 제가 알려드린 대로 하시면 더 이상 갈등이 필요가 없잖아요. 그리고 선생님들이 대부분 뭐냐 하면은 답을 이렇게 써야 하는 건지 몰랐대요. 그런 분들 너무 많아요. 이 노, 수험가에서 너무 이상하게 가르치니까 그 사기치는 말 듣고 삼수, 사수, 오수 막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게 아니고 저는 정확하게, 저는 출제위원급 맞잖아요. 급이라는 말을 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은 어, 이 이제 방송이나 뭐 유튜브나 이런 데서 출제위원이었다 이런 말을 하는 것은 제가 서약을 한 거에 대한 위반이기 때문에 어, 저, 급이라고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 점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출제위원 일력풀 출신인데다가 뭐 루브릭 만들고 뭐 평가에 대해서 임용시험에 대해서는 정말 속된 말로 빠삭하죠. 완전 달인이죠, 저는. 뭐 한두 해 해온 게 아닌데요. 그거를 정확하게 알려드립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런 식으로 틀렸다, 왜 틀렸다, 이건 어디가 부족하다, 맞다, 왜 잘했다, 이런 걸 알려드리면은 선생님들께서 아, 이렇게 쓰면 되는구나, 방향을 잡으실 수가 있겠죠.
그것만 해도 플러스 오 점, 플러스 십 점 막 나옵니다. 자, 선생님들이 어떻게 쓰는지를 모르시더라고요. 그거를 정확하게, 자세하게, 구체적으로 확실히 알 수 있게 손에 쥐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공부계획 짜드리는데 화려하게 열 시간, 스무 시간 막 그런 계획을 짜드리는 게 아니에요. 처음에 한 시간부터 시작이라는 걸 전 잘 알고 있어요. 선생님들께서 마음 먹으신 그 자체가 용기이고 굉장히 소중한 거기 때문에 그 모든 것들을 저는 가장 소중하게 여깁니다. 따라서 선생님들이 실력이 다 부족한데 오시면 돼요. 처음부터 공부 잘하면 제가 왜 필요합니까? 잘 모르고 부족하니까 제가 필요한 거죠. 자, 그래서 잘 모르는 그 자리에서 진전해서 사실 지금 내가 잘 못하고 모르는 것 같지만 여기서 실력 업되는 건 종이 한 장 차이예요. 지금 이 강의가 이 주 계획으로 지나가는데 요것만 잘 소화하시면 이십 점 up이 됩니다. 자, 사십 점 맞았던 분은 육십 점이에요. 육십 점 맞았던 분은 팔십 점, 팔십 점 맞았던 분은 백 점, 뭐 이렇게 되는 건데요. 자, 선생님들 사십 점은 어, 좀 못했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 육십 점 되면 어, 그래도 해볼만 하겠네 이런 생각 드시잖아요. 그럼 육십 점까지 올라갔어요. 그러면 또 저하고 공부하시면 팔십 점 되는 건데요. 자, 사십 점에서 팔십 점, 사십 점하고 팔십 점은 선생님들이 체감하는 게 조금 차이가 있잖아요. 종이 한 장 차이입니다. 하물며 합격생과 뭐 합격생 팔십 점 근처에 가면 또 많은 수험생들이 막 매달려 있어요. 막 컷 마이너스 일 점도 있고 막 컷 마이너스 삼 점도 있고 심지어 최불앞도 있고. 그런데 저한테 오시면 그 한계를 극복하는 것은 식은 죽 먹기입니다. 왜냐하면 정확한 길을 알고 알려드리기 때문이고요. 제가 멘탈도 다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 있고요. 자, 이 선생님 또 이제 앞부분은 요 선생님이 오 번부터 많이 틀렸어요. <laughs> 일 번부터는 또 이렇게 웬만큼 잘했어요. 여기 이제 잘했다고 제가 해놓은 게 여기 빨간 줄 그어놓은 게 키워드라는 거죠. 그래서 잘했다는 거예요. 왜 잘했냐? 키워드가 다 들어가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요, 여기에는 키워드가 좀 안 들어가 있다. 너무 두리뭉실 써 있다. 구체적으로 써야 된다. 이런 것들을 제가 알려드린 거예요. 자, 그리고 이 선생님께서 어, 이거 자기 못했는 줄 아시더라고요. 아니다. 어, 키워드가 하나 들어있긴 하지만 좀 약간 어눌한 점이 있기 때문에 이 정도가 되면 요건 부분 점수를 받는다. 이렇게 알려드린 거예요. 아예 틀린 거는 꺼놓고. 자, 요렇게 제가 첨삭 사례가 무진장 많지만 <laughs> 그 중에 이제 한 가지를 좀, 어, 말씀을 드렸고요. 자, 그리고 제 강의에서 선생님들께서는 무조건 이게 이제 저희 학원에서 만든 그런 답안지예요. 아, 요렇게 이제 똑같이 실제 답안지랑 거의 똑같이 저희 디자인팀에서 만들어 주신 건데, 자, 이 답안지 보시면 제일 밑에는 저희 합격의 법학원 서울대 캠퍼스는 팔팔팔에 삼삼공공에 에이알에스 이 번 누르시면 유아임용 상담하실 수 있어요. 자, 이런 것까지 다 적혀있는 저희 합격의 법학원 합격의법학원 자체 제작 시험지예요. 근데 이게 잘 보시면 어 이상하다. 이 문항 번호가 빠져있네 이런 생각이 좀 드시죠? 자, 그래서 저희가 일 번부터 막 오십 번까지 이런 문제를 풀기 때문에 여기다가 쓰시면 돼요. 일, 뭐 이 이런 식으로 이제 쓰시고 여기다 이제 답을 쓰시면 되는 건데요. 실전처럼 연습해보는 게 무엇보다 중요해요. 아, 나는 진짜 못하는데 실전처럼 어떻게 해? 누구는 뭐 하기 싫으나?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No, 아니에요. 못해도 하시면 돼요. 어떻게 하실 수 있을까요? 제 모범 답안을 읽고 쓰시면 되죠. 문, 강의 듣고 해설 강의 듣고 제 모범 답안 해설 자료도 한번 훑어보시고 좀 보면서 쓰시면 어때요? 되는데? 어, 그러면 제가 첨삭은 어떻게 해주냐고요? 저는요, 선생님들하고 얘기해보면은 상태가 나와요. 그래서 어, 지금 처음 시작하시는 선생님들도 얼마든지 잘하실 수 있고, 아까 보신 것처럼 거의 공부가 완성된 선생님들에게는 정말 키워드는 어떤 것이고 왜 감점됐는지, 왜 점수를 잘 받, 이거는 왜 점수를 잘 받는 답안인지 그런 거를 자세히 알려드려요. 그런데 그거를 그냥 선생님들 답안지만 갖고 알려드리는 건 아니고 수석 합격생, 그 다음에 커트라인에서 조금 위, 윗도는 선생님, 컷에 붙은 선생님, 불합격 선생님, 이런 답안지를 다 보여드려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하실 수 있을까요? 진짜 실제 답안지. 그리고 시험장에서 문제 푼 거 이런 거 다 보여드리는데요. 그리고 이분들이 어떻게 공부하셨는지 그 발자취를 제가 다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아, 근데 유형이 굉장히 많잖아요. 합격생들도. 나한테 맞는 유형을 내가 선택하면 되겠다. 뭐 이렇게 되고 제가 매칭도 해드리고요. 선생님은 이렇게 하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알려드립니다. 어, 선생님들이 깜짝깜짝 놀래요. 어떤 때는 저한테 교수님 점쟁이세요? 막 이런 얘기도 해요. 왜냐하면은 이 선생님들이 공부가 안 되는, 왜 안 되는지 이런 것들을 그 마음을 제가 너무 잘 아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선생님 지금 이러이러해서 공부 안 되죠? 이렇게 물어보면 어떻게 하셨어요? 교수님 점쟁이에요. 막 이렇게 얘기해요. 그리고 답안 쓴 거 보면 그 선생님의 마음도 다 보여요. 글씨하고 심리 상태 다 보이는데 선생님 이거 원래 이러이렇게 생각하고 요거는 여기서 이거는 몰랐고 이건 알았고 그래서 이렇게 쓴 거죠. 어머, 어떻게 하셨어요? 이러는 거예요. 이 채점자들은 그 다 보여요. 자, 그래서 제가 그런 것들을 다 담아서 선생님에 맞게 잘하는 분은 잘하는 대로, 공부가 덜 된 분은 공부가 덜 된 대로. 그러나 명심하실 것은 공부가 많이 돼서 합격한 분이나 이제 처음 시작하는 분이나 종이 한 장 차이다. 큰 차이가 없다. 그분이 지금부터 열심히 노력하면 합격생처럼 될 수 있다. 그 점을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왜? 제가 가장 전문가인데 지름길로 공부할 내용도 축소시켜서 정확하게 알려드리기 때문에, 게다가 공부계획, 오늘 할 공부량도 다 정해드리기 때문에 그것만 잘 따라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됩니다. 선생님을 합격하실 수 있습니다. 이지선을 만났다는 것 자체가 행운입니다. 왜냐하면 저는 유아교육과 학과장 출신이고 한국교육과정평가원 출제 일력풀 출신인데 이런 시험 전문가가 직접 학원에 나와서 가르치는 예는 전무후무합니다.
아, 교수들이 그렇게 안 하죠. 그런데 제가 직접 알려드리는 저를 아셨는데 당장 합격하지 않겠습니까? 저를 아셨다면 이제 길은 열린 겁니다. 자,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이렇게 실전처럼 꼭 써보시기 바래요. 어, 못 써도 답을 보면서라도 실전처럼 꼭 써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고, 자, 그러면 어, 지금 오티가 좀 많이 길어졌죠, 그렇죠? 일단 제가 개인 지도를 어떻게 하는지 이거에 대해서 알려드렸고요. 자, 그 다음에 오티도 너무 길면 또 선생님들이 힘드시니까 오티를 잠깐 잘랐다가 오티도 두 시간으로 나눠서 할게요. 왜냐하면 그만큼 선생님들이 비장하다는 거 제가 잘 알고 있어요. 꼭 붙고 싶잖아요. 역으로 저는 선생님들 꼭 붙여드릴 겁니다. 선생님들을 꼭 합격시킬 거예요. 눈물과 땀 제가 다 알고 있어요. 선생님들의 눈물과 땀에 응답할 수 있게 반드시 합격시켜 드릴 거거든요. 자, 그래서 일단 공부 방법에 관한 지도 어떻게 하는지 말씀드렸고요. 자, 그러면 잠시 후에 오티 이 교시 수업 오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